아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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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핸드폰 떨어졌어.
엘리가 저 정도에서 깝치는 거 보면은 공은 아닐 수도 있어.
야야, 레베카, 레베카가 공이야.
아, 그지? 호랑이가 아래로 간단다?
형제로 받아주지.
아프다. 얘 공 맞아? 뭐가 누구 최외정 한번 터졌는데 누구지? 레베카 최외정 터진 거 아닌가?
근데 내 거 도태하고 그거 맞아서 삼분의 일 달았는데, 그니까?
엘리가 상당히 나대는데?
도망쳐봐. 저게
뭐야 이거 엘리 미쳤는데? 뭐야 이거 엘리 뭐야?
꽤 쓸모가 있구나. 흩어져라.
오케이.
적의 약함을 도망쳐봐.
엘리 잘 들어가.
나이스.
좋은 기회를 주지. 형제로 받아주지.
어, 상대편 카로슈가 있었구나.
아까부터 얼굴 안 보여주고 궁만 쓰고 있어. 한 번도 얼굴 못 봤어.
<laughs> 나도 지금 뒤에서 궁만 봤어.
아, 디아나, 디아나 좀 치지 말라고, 진짜야.
방금 확실하게 이겼네.
어, 어디 와?
아이 뭐야 왜 내가 왜
엘리
아, 진짜
묶여?
튀었지?
미쳤다.
아이씨. 엘리 어디로 튀었니? 나 튈게. 눈 페이크고 호랭이의 힘을 아, 뭐, 아, 저 도망갔네. 아.
아, 진짜 엘리 왜 놓쳤어?
잡았다.
알았어?
야, 어이구, 미쳤네?
어저, 이씨.
엘리 개핀디?
엘리 잡을 거야!
뭐 팔딱팔딱거리네. 트로퍼 돈다.
야, 넌 죽었다! 너도 죽었다!
와, 엘리가 봐봐 되게 앞에서 싸워.
한반테라 받아가지고 로비코스터 공짜로 탔다.
오.
어, 너네 다 죽었어.
호랑이 하나 물었네.
형제로 받아주지.
개 쓰레기 스킬.
저기야. 꽤 쓸모가 있고.
엘리 떨어졌다.
강하다.
그리고 나올게.
나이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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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다시 맞았어. 다시 맞았어.
나도 맞을래. 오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어, 뭐, 그, 어? 워터, 워터파크에 그런 게 아니야.
어떡.
<laughs> 아, 내 호랑이 아니 다 나갔잖아.
공 쏘라! 헬리셔야!
도망쳐봐.
까맣게.
아, 엘리스 공 안 쓰네. 공쓸 차 타이밍에.
누구라 살려야겠다. 지금 고민 중이거든?
좋은 기회를 주지.
아, 살려! <laughs> 뭘 고민 중이야.
아, 너 어차피 십 초면 나오잖아. 왔다 얘. 안돼! 안돼! 고민하다! 고민하다! 고민 고민하다! 나 뺏겼다! <laughs>
아, 아, 할콘 진짜.
아,
아, 이래서 결정장에 있는 새끼들은 뭐 그 선택권 주면 안 돼.
먹어.
해 안 해밖에 안 돼.
아니 빨리 뒤지란 말이야. 왜 안 뒤져 앞에서. 개피면 뒤져야지.
아, 살려줬으면 됐잖아요, 나를 그냥.
아니 너 살아나도 딱히 뭐 반전의 카드는 아니잖아.
맞아. 아,
네. 넌 뒤졌다. 지금 보여준다.
<laughs>
오케이, 먹었네. 엘리 죽었고. 이 단계였나? 삼 단계였나?
삼 단계.
형제로 받아주지.
반전의 카드 됐잖아. 내가 대가리 찍어서 임마.
나 너무 아프다 근데.
꽤
또 나한테 난리가 난다. 일 인궁 쓰네. 일 인궁. 씨, 도망가야지. 아, 나 진짜.
야야야, 살 수 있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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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
형제로 받아주지.
아무도 없어 내 쪽에.
좋은 기회를 주지.
야, 술래잡기 왜 지냐고.
<laughs> 술래가 너무 강해.
아, 잠깐만.
뭔가 갖고 왔는데?
꽤 쓸모가
아이 티모시잖아. 아이.
없어, 없어.
아, 탑통 꺼냈어.
잡았어.
잡았어.
잘했어.
도망쳐봐.
싸워, 싸워, 까마귀 공들어.
얘 녹이고 가자.
약해. 도망쳐봐.
잡았어.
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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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돈 썼으니까 부자는 거 아니야. 씨. 전지야?
오! 세 명!
형제를 받아주지. 왜 쓸모가
뭔가 갖고 왔다. 나 세 마리. 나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.
너는 거짓말 세 마리야.
오, 아니야 아니야 많이 갖고 왔어.
아이, 후려나, 이.
때려라 이놈들아. 나 방 겁나 탔다. 디아나 개피. 좁혀버리고.
야, 까만 개피로 살아남았냐, 왜? 잡았다. 뒤에 철거반을 잡았는데, 그거랑 연계 못하네.
뒤돈다 엘리셔.
어.
어그로 먹어줘야 돼 앞에서.
형제를 받아주지. 도망쳐봐. 왜
와, 엘리 갖고 왔다. 와, 거리 봐. 와, 맥시멈 거리 미쳤다 진짜 방금. 와, 이게 물린다고?
형제를 받아주지.
어, 막아야 되나? 내 가서 막고 올까?
끝났네. 호자 있어가지고 뭐.
음. 야, 디아나, 디아나 나보다 늦게 들어와.
와, 사람들 그만 넣네, 딜.